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제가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사, 오 절 우리 목사님 부탁합니다. 마이크가 준비돼야 되네요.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의 은혜 오늘도 가족과의 만남에서 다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의 인사 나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명절 마지막 날인데도 또 오신 분들 그대로 오셔서 든든합니다. 우리 교회에 일꾼 세 명 세워지도록 성도님들이 한마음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 예비하신 분 꼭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만 협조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협조하시고 우리의 협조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의 격려가 짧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우리의 사랑이 왔다 갔다 할 뿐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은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믿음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사랑장으로 별칭이 붙어 있듯이 오늘 십일 장은 믿음은 이렇습니다 하고 별칭을 붙여줍니다. 사도 바울이 세 가지 신앙생활에서 세 가지를 강조했었죠. 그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그리고 소망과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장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우리가 많이 외우기를 바라고, 소망장은 로마서 팔 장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에 대해서, 계시록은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늘 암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신다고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게 해주시는 분. 여기 하나님이 계시니까 명절 마지막 날, 아, 고단하실 텐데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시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꼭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상 주시는 이시다. 상을 주셔서 돌려주시, 보내시는 분이다. 저는 이 말이 믿어지는 게 명절 때마다 내 부모님들이 어린 고사리 손에게 그냥 돌려보내는 일이 없더라고요. 뭔가 줘서 보내요. 자기의 것을 다 장성한 자녀들이 준 여러 가지 용돈을 손주들에게 다시 다 베푸는 부모님들을 봅니다. 하물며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을 주신 하나님이야. 오늘 제단을 찾은 저희에게 얼마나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채워주시겠습니까? 땅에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시겠습니까? 상 중의 상은 성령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을 꼭 기도할 때마다 기름 부어주십니다. 성령님의 상을 주시기에 우리는 비로소 기도할 수 있고, 비로소 말씀에 아멘할 수 있고, 비로소 아멘한 말씀에 행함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데요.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창조의 이야기를 믿게 해주시고, 창조부터 그리고 노아 시대까지의 여러 역사를 믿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사사 시대부터 가나안 개척 정복 시대까지의 믿음을 갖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끝에 삼십팔 절까지는 바로 이제 사사의 시대에서 계속 맞춰진 것을 예언자들이 완성하게 해주십니다. 오늘 창조 이야기에서 노아 시대까지는 두 명이 믿음의 본을 보였습니다. 한 사람은 아벨, 또 한 사람은 노아입니다. 아벨은 우리에게 어떤 믿음의 유업을 물려주었습니까? 바로 예배에 대한 모범입니다. 제사에 대한 모범입니다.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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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의 예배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믿음이 없이 드렸던 카인 형의 제사는 그만 예배를 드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형식적으로 드리냐 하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는 아벨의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카인의 예배가 되지 않고 신령과 진심을 담아서 나의 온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아벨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십니다. 노아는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습니까? 예, 노아의 믿음 가운데 좋은 것은 앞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일에 대해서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루어지지 않을 일. 믿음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오늘 보면 바로 앞으로 이루어질 일, 미래의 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 저 천국의 일, 계시록에 천국이 나오죠. 그걸 노아처럼 믿는 일이 믿음입니다. 앞으로 저는 팔십 대, 우리 또 구십이 다 되신 우리 권사님 나이가 되면 뭘 하고 살게 하실까? 그때까지 제가 과연 산다면 은혜 중에 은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런 그림을 그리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그때 제가 기도생활, 이 지금 하는 이 기도생활 꾸준히 노아처럼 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늘 중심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생활 하게 해주세요. 노아는 무엇을 지었습니까? 방주를 지었죠. 방주는 오늘날 옆에 방주교회가 있어요. 조금 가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 방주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방주, 앞으로 될 일을 믿는다. 그게 방주입니다. 성도님들, 이제 언제 하나님이 부르셔서 선종하고 아름다운 복된 아주 행복한 임종의 시간을 맞겠습니까? 그날을 기도하면 노아에게 주신 방주를 지은 그 은혜를 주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팔 절부터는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가나안 개척 시대까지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줬습니까? 누구를 드렸나요? 하나님이 아벨에게 좋은 제사를 드렸는데 아브라함에게는 백세에 얻은 아들을 드려라. 다른 말로 아들은 가장 귀한 거죠. 예배 때 가장 귀한 게 뭘까요?
아들과 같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려라. 생명이 하나님께 왔으니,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내 마음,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나의 정성, 나의 모든 걸 다 드렸더니 이삭을 되돌려 주시고 어린 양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어린 양을 드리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예배 때마다 우리 자신을 이삭과 같이, 아브라함이 드린 이삭과 같이 주님에게 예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사사시대부터 쭉 가면요, 두 명이 더 나타납니다. 기드온과 드보라입니다. 사사 중에서 열두 명의 사사 중에 아주 다 좋은데요. 그 중에 두 명만 생각해 보죠. 기드온은 믿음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원수를 물리쳤습니다. 우리에게 원수가 있습니다. 사탄 마귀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흔들어 놓고 자꾸 상처 생각나게 하고, 그래서 원수 사탄 마귀를 기드온처럼 물리치면 됩니다. 기드온은 어떻게 됐습니까? 기드온은 원래 용기가 없는 사람이 대표예요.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믿음을 갖게 하자 그 소심증 그리고 그 두려움, 겁이 많은 것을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혹시 아는 가족 중에 기드온처럼 겁이 많고 소심하고 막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기드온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용감하게 해주셔서 오늘 기드온으로 하여금 원수를 물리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원수, 사탄, 마귀의 유혹과 시험과 흔들어대는 것 모두 기드온처럼 물릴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이 주시니 우리가 잘 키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드보라는 어떻습니까? 드보라의 믿음은 가정생활을 하던 가정주부예요. 가족 식구가 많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르시자, 어우, 저 바빠요. 저는 지금 집안일만 해도 가정사역만 해도 차고 넘쳐요. 하나님 그러지 마세요. 이러지를 않고요. 용감하게 나서서 집안일을 안 한 게 아니라 집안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시간을 또 아끼고 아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사의 일을 하시고 또 집에 돌아가서 집안일 다 하고, 그래서 집안일과 하나님의 일, 교회의 일을, 지금 같으면 교회죠. 그때는 교회가 없었지만요. 교회의 두 가지 일을 넉넉하게 했는데 하나님이 능력과 지혜와 힘을 주셔서 오늘 혼자 가정일을 한 것보다 더 가정을 축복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도 은혜롭게 부흥하게 해주셨다는 기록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저를 따라서 한번 해주십시오. 믿음은 금보다도 귀하도다. 믿음은 금보다도 귀하도다. 예, 믿음은 가장 귀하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믿음이다. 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입학의 상, 합격의 상, 취직의 상, 그것을 믿음으로 하면 어떻게 상을 주실까요? 노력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공부할 수 있는 인내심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움을 참을 수 있는 절제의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공부하게 해서 합격하게 해주시고 취직하게 해주시고 오늘 또 마음에 선한 마음이 솟아나게 해주셔서 사람을 만날 때 좀 덕스럽게 향기롭게 만나게 해주셔서 짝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신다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상 주시는 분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상을 받아서 모두 모두 가족과의 마지막 만남 복되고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